나는 셰핑, 베르사 그립 셰핑.
오, 저 한번 껴봐도 돼요?
하나, 자, 스트랩 아무리 좋은 거 차도 너무 꽉 잡아보면 끼는 의미 없는 거 알지?
알죠. 그때 형이 걸듯이 잡으라고 하셨잖아요.
글자 후크 선장 멘치로 요래 걸듯이 잡아놓고 살짝 땡기면 스트랩에 팽팽하게 무게가 걸린다고. 요래 해놓고 땡기야 등이 제대로 무가.
니고코 형.
안녕?
형 reverse pulldown 하시네요?
Reverse pulldown은 정말 유명한 광배 하부 운동임. 자극 오진다고.
그거 손목이랑 어깨 불편하던데.
맞아. 그래서 나도 EZ bar를 사용해서 손목의 부담을 줄인다고. 시선은 위를 봐주고 가능한 몸을 일자로 유지하면서 명치 쪽으로 빵에 빵이에요.
근데 형 치고는 생각보다 가볍게 하시네요.
너무 무겁게 하면 광배에만 자극을 주는 게 어려워져서 나는 이 운동을 15에서 20회 정도의 고반복으로 했을 때 진한 느낌이 오더라고. 안녕? 난 닉워커라고 해.
니고커 형, 저 고민이 있어요.
무슨 고민?
저는 왜 one arm dumbbell row 할 때 광배가 아니고 승모랑 후면 어깨가 자극이 올까요?
아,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덤벨을 위로 들어 올리려고 하기보다는 약간 스윙한다는 느낌으로 덤벨을 대각선으로 보내려고 해볼래?
Lat pull한다.
안녕?
니고커 형, 형도 lat pull 하시네요?
그럼 등을 키우는데 매우 중요한 운동이라고. 그래서 등 운동 루틴에 거의 매번 포함하고 있지.
근데 lat pull은 허리 꺾어서 광배 끝까지 짜야 하는 거 아님?
이렇게 하는 거 말하는 거야? 너 그러다 허리 부러질라고. 허리에 무리가 가게 꺾을 필요 없이 천천히 올라와 주면서 가슴을 살짝 들어주고 견갑을 모아주는 걸로 수축은 충분히 이루어지니까 허리에 무리가 가게 꺾을 필요가 전혀 없다고.
아, 허리 꺾는다고 광배가 짜지는 게 아니구나.
데드리프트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허리를 무리하게 꺾지 말라고. 야, 마샤딕입니다. 에헤이, 저런 저 seated row 하는데 상체를 뒤로 너무 젖혀 쌓는다. 그래야 하면 다 빵이야. 등 근육 먹히야. 자, 철기둥 딱 세워놓을 테니까 내 몸은 뒤로 오지 말고 어깨뼈랑 팔꿈치만 뒤로 보내시소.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이래 해야 등에 근육이 갖다 붙지. 예, 마샤딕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이크진입니다. 안녕? 그쪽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 네, 안녕하세요. 라이언 휴민스입니다. 딱히 뭐? 그 뭐야? 이탈리아 그림입니까? 안녕하세요, 범세드입니다. 그 뚝딱.